안녕하세요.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날이 개었어요. 그래서 아, 여기 아이들 보러 왔습니다. 아, <laughs> 안 오면 궁금하고 바쁘니까 자주 와 볼 새도 없고, 아유, 여기다 갖다 놔도 고민입니다. 매일 와서 애들 이렇게 관리도 해주고 건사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, <laughs> 아유, 참 뭐가 그렇게 바쁜지. 근데 아이들이 다 건강합니다. 이렇게 아, 만데빌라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어 있고, 어, 핑크색 꽃. 아, 저번에 이 빨간 꽃이 장마에 이렇게 떨어졌었어요. 그리고 신경초도 꽃이 다 졌네요. 저번에 그 비 올 때도 네다섯 송이가 꽃이 피었었는데. 그리고 저 왓송이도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조금 괜찮아진 것 같고, 또 저거 선로즈, 저 아이도 집에서 용, 아, 처음에는 이뻤었는데 겨울 되고 봄이 되니까 햇볕을 제대로 못 봐서 저렇게 몰골이 사나워졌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제가 여기다 갖다 놓고 어, 삽목도 하고 좀 잘라주고, 그리고 이렇게 어, 물에다 담궈 놨습니다. 얘가 살아날지. <laughs> 아유. 그리고 이 국화도, 아유, 비를 하도 맞아서 어, 꽃이 좀 미어졌어요. 아, 참 예뻤었는데. 그리고 요 부겐빌레아 아주 꽃이 여기 갖다 놓으니까 아주 꽃이 엄청 예쁘게 꽃이 올라오네요. 아, 그 모진 비바람에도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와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네요. 그리고 요 아이는, 아, 요 아이는 이름을 <laughs> 얼른 기억이 안 나네요. 이 아이는 딴 아이도 신경 쓰느냐고 물을 안 줘갖고 제가 보니까 다 말라갖고 죽었어요. 죽은 것 같았어요. 제 눈에는 죽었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이렇게 물에다 담궈 놓고 물 주고 물에다 담궈 놨더니 이렇게 또 살아났네요. <laughs> 아유, 다른 애들 신경 쓰느냐고 또 얘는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썼더니, 아유, 근데 그래도 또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물 주고 했더니 이렇게 살아났네요. 그리고 요, 어, 소, 저기 소국, 장, 저기 국화 소국, 사계 소국 이렇게 꽃이 <laughs> 피어줬네요.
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어, 씨앗을 이렇게 어, 심어서 이렇게 놨는데, 어, 이 아이는 이렇게 하나가 나왔고, 얘는 이 아이는 자풀 같아요. 근데 딴 아이들은 또 이렇게 나오긴 나왔는데 안 나온 애도 있고 이렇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, 나와봐야 알겠죠? 쟤는 수호초인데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물레나물, 또 여기는 가자니아 여러 개를 심어놨는데, 그리고 수국이 엄청 크죠? 사람 얼굴만 해요. <laughs> 얼굴보다 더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송이가 피어 있고, 이 아이는 또 피려고 하고 저 뒤에 아이도 피려고 하고. 저번에 비 맞고 이 물을 먹으니까 얘네들이 무거워서 막 늘어지더라고요. 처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바싹 묶어놨습니다. 밑에 둥이만 묶어놨더니 위에가 막 늘어져서 위로 바싹 묶어놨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분꽃은 그날 처음 보여주고 아예 보여주지를 않고 저렇게 꽃도 안 펴주고 저 씨앗이 저렇게 맺네요. 아, 정말 저 진짜 보기 싫어 죽겠네 진짜. 아. <laughs> 워터코인, 요 집에서 가져온 워터코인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요 백화등 꽃이 다 떨어졌죠, 장마에. 어, 백풍등. <laughs> 백풍등이에요, 이 아이. 꽃이 참 예뻤었는데 다 떨어졌어요. 근데 이렇게 어, 그 생장점, 끝에 생장점에서 이렇게 어, 꽃몽우리가 이렇게 올라오네요. 꽃이 피려고 하나 봐요. 음, 찔레도 이 진 꽃은 커팅 해줘야 되겠죠? 대체적으로 어, 범부채. 아, 비 와가지고 꽃도 안 피고 요렇게, 요렇게 졌어요, 많이. 그래서 꽃이 어떤 꽃인지 잘 몰랐는데, 어, 요 범부채 너무 예쁘네요. 아, 저 아이들은 피지도 않고 그냥 져가지고 이렇게 씨가 맺히네요. 음, 요렇게 예뻤는데, 아, 예쁘네. 진짜 예쁘네요. 범부채 꽃이. 아, 여기는 이 범부채 꽃이 여기 떨어져 가지고 <laughs> 끼어 있네요. <laughs> 장미 매발톱도 어, 여기서 씨 떨어져서 저렇게 또 나오네요. 저쪽 안쪽에도 어, 씨가 발아돼서 어, 나오네요. 한입 세이지, 체리 세이지 얘네들도 아주 금계국은 비에 그냥 다 저기 하고 몇 송이밖에 안 남았네요. 요 빅토리아 사르비아, 쑥근 사르비아 요 아이들도 아주 어, 계속 요렇게 <laughs> 그 모진 비바람에도 아주 꿋꿋하게 꽃을 피워주네요. 그리고 요 후록스 아이들, 요 아이들도 아주 예쁘게. 근데 얘 저기 물매화 이 아이는 꽃이 엄청 예쁘다 그래서 데려왔는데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제 올라오네요. 꽃이 어, 얼마나 예쁘길래 그렇게 예쁘다고 하셨는지 펴보면 알겠죠? 그리고 얘 참나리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이따 세 시, 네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되면 또 요 꽃받침 속으로 싹 숨어요. <laughs> 저번에는 제가 숨는 걸 봤어요. 아주 시원하더라고요. 돌단풍도 뭐 아이들이 다 그냥 대체적으로 아주 잘 이겨냈네요. 이 사랑초도 꽃이 아주 예쁘게 폈네요. 이 아이들도 유포르시아도 이렇게 건강합니다. 이 아이는 저번에 남편이 이 배수구멍 한다고 하시다가 이렇게 잘라가지고 상처를 입었습니다. 이 백합들은 이렇게 또 새, 요거 새, 새순이 나오네요. 어, 물이 또 다 빠졌어요. 저번에 비 많이 왔을 때 여기 물이 고였었는데 물이 다 빠졌네요. 그리고 요 화단에 있는 아이들도 다 건강하네요. 접시꽃도 베이지색이랑 핑크색은 계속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고, 그 옆에 있는, 어, 자주색, 어, 짙은 퍼-, 퍼플색 장, 저기 접시꽃은 더 이상 안 펴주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아이들 해비가 났으니까 또 다시 비 와서 씌워줄 망정 비닐을 걷어줘야 되겠죠? <laughs> 저 속에서 채송화는 꽃을 열심히 피워주고 있습니다. 어, 저 속에 매화가 저렇게 꽃을 피워 있는데 이 비닐막 걷어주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매화가, 그리고 요 무화과, 무화과는 어, 이 큰 아이들은 다 이렇게 익으려고 색이 갈, 갈변되고 있어요. 어, 요 세 개는. 그리고 먼저 그 요, 요 아이는 제가 땄어요. 아, 이웃님들이 아, 이거 따서 그냥 먹으면 된다고. 저번에 이렇게 된 거를 그냥 놔뒀더니 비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이 아이가 떨어져서 이 아이는 이렇게 물렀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아이는 땄습니다. 땄는데 어, 이 무화과는 어, 묵은 가지에서, 묵은 가지에서는 열매가 안 열린대요. 어, 세 가지, 세 가지에서만 이렇게 열매가 열린다고, 어, 이렇게 삽목해서 놓으면은 잘 자란대요. 이 아이들은 뭐 몇 년간 무슨 말로는 말씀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고수분이 몇 년간 지팡이를 쓰다가도 꼽아 놓으면 산다고. 그래서 제가 요 가지 두 개를 잘랐습니다. 커팅을 해서 요 여기에다가 심어 이렇게 꼽아 놨습니다. 어, 뿌리 내리면 어, 화분에다 옮겨 주려고 이렇게 <laughs> 심어 놨는데 이 아이들이 살아날까요? <laughs> 어, 기대 반 의심 반 그렇습니다. 어, 얘네들이 살아나면 또 식구가 또 두 개로 <laughs> 두, 둘이 늘겠지요? 그래서 이렇게 꼽아 놓긴 했는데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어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장마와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어, 늘 건강 조심조심 하시고 어, 웃는 날, 행복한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